자연수가 전체 집합이고요. 부분 집합 A는 원소가 4개 있어요. 그 4개의 원소를 모두 합하면 21이래요. B집합은 A의 원소에다가 K를 더한 것이고요. AB 교집합이 4와 6이라는 것은 A에도 원소 4, 6이 있고 B에도 원소 4, 6이 있다는 거죠. 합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은 40이라고 하네요. 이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집합 A의 모든 원소의 곱을 구하시오. 집합 A의 모든 원소를 구한 다음에 그 곱을 찾으면 되겠네요. 집합 A의 원소는 4개인데 4와 6이 들어있죠? 4와 6이 있고 모르는 원소를 알파, 베타라고 할게요. B의 원소는 A의 원소에다가 K를 더한 거죠? 그럼 4 더하기 K, 6 더하기 K, 알파 더하기 K, 베타 더하기 K로 볼 수 있어요. A 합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이 40인데 A 합집합 B의 모든 원소는 A의 원소와 B의 원소를 합한 다음에 A 교집합 B의 원소를 뺀 거죠. 그런데 A의 모든 원소의 합은 즉 4 더하기 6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A의 모든 원소의 합은 21이라고 했어요. 그럼 합을 적어볼게요. A 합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은 40이고 A의 원소의 합은 21, B의 원소에는 4 더하기 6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가 있고요. 즉 21이 있고요. 거기에 K를 4번 더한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죠. 4 더하기 K, 6 더하기 K, 알파 더하기 K, 베타 더하기 K를 4 더하기 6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4K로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자, 여기에다가 교집합이 4와 6이니까 4와 6의 합인 10을 빼주면 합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 40과 같아야겠죠? 이렇게 해서 K 구해볼게요. 40은 42 플러스 4K 마이너스 10. 4K는 42, 근데 마이너스 2에다가 플러스 10해서 8. K는 2네요. 자, 이제 K가 2인 줄 알았으니까 A집합과 A집합의 원소에 K, 즉 2를 더한 B집합을 다시 한번 써볼게요. A집합에는 교집합인 4와 6이 있을 거예요. B집합은 X, 즉 A의 원소에다가 2를 더한 것이죠. 그러면 4에 2를 더한 6, 6에 2를 더한 8. 그런데 교집합인 4와 6은 B에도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B에 6은 있는데 지금 4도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4는 A집합의 K, 즉 2를 더해서 만드는 거니까 A집합에 2가 있었다는 얘기가 돼요. 그래야지만 2를 더해서 4가 나올 테니까요. A집합의 원소가 4개인데 그 중에 3개를 알았어요. 4, 6, 2. 나머지 1개는 무엇일까요? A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이 21인 거 알죠? 그러면 4 더하기 6 더하기 2 더하기 무엇이 21인가요? 21에서 12를 뺀 9네요. 자, 이제 A의 모든 원소를 알았어요. 4, 6, 2, 9. 모든 원소의 곱을 구하면 무엇을 먼저 할까요? 이렇게 먼저 곱할까요? 6, 8에 48 곱하기 9, 72, 36, 그러니까 432.